영하의 지역에서 추위에 보관할 수 있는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 남극 대륙에서 발견된 무서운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이 관심이 있다면 같이 보자. 남극의 피라미드, 이집트를 제외하고는 상상하기 힘든 피라미드는 다른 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너에게 남극 대륙을 말한다면 그들이 건설하고 살았던 문명이 있었습니다. 지역의 가혹한 환경을 견디기 위해 피라미드의 사용. 당신은 그것을 믿을 것인가? 주류 철학자들은 삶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남극 대륙과 같은 가혹한 환경에서 번성. 그러나 이 발견은 그들에게 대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천십육 년에 이 위성 이미지를 포착했습니다. 이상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이것이 남극 사람들이 피라미드를 지었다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건물들이 보인다. 이집트 피라미드는 거의 동일합니다. 지하 호수. 호수와 바다는 매우 다른 두 가지 수역입니다. 그러나 남극 대륙에서는 이러한 규칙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과학자들은 남극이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가 물속에 존재합니다. 이것은 이전에 관찰된 적이 없는 것입니다. 남극 해역에 있는 것으로 추정. 사백 개의 숨겨진 호수. 그들은 삼 킬로미터 떨어진 얼음 뒤에 숨어 있습니다. 보스토크는 남극 대륙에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에서 발견된 가장 큰 스무디 호수이기도 합니다. 얼음 아래 이 점 오 킬로미터. 이곳의 수온은 영하 삼 도. 빙하의 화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화산이 빙하 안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결국 대륙은 완전히 얼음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곳에서 용암이 살아남아 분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로스섬에는 네 개의 화산이 있습니다. 화산 역할을 하는 로스섬, 로스 아일랜드. 지난 삼십 년 동안의 로스섬 네 개의 화산. 지난 삼십 년 동안 일 에이브이 팔십일 이팔십. 그들의 화산 활동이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지질학자들이 여기에서 더 큰 화산 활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화산이 끓고 있다. 마그마와 고대 용암 호수. 멀고 위험한 곳이다. 그 날씨는 예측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과학자 그룹이 그 신비를 발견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남극 열대우림. 그런 조건에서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열대식물과 동물이 살아남는다. 번영은 고사하고, 그러나 빙하기 이전 남극 대륙은 한때 불모의 열대지방이었습니다. 정상은 열대우림. 어떤 사람들은 당시 그곳에서 전체 문명이 번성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대륙이 얼음에 묻힐 때 모든 것이 멈췄다. 과학자들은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화석, 열대나무 및 잎의 각인, 한때 이 지역에 열대우림이 존재했다는 증거. 또한 과학자들은 또한 해양생물로부터 배웠습니다. 많은 수의 고생물학 화석이 몸에서 발굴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육지에서만 발생합니다. 신비한 얼음 동굴. 이천십칠 년 남극에 나타난 얼음 동굴. 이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지역에서 가장 큰 동굴 열기. 동굴은 바다 때문이다. 깊고 따뜻한 소금물. 이 구멍은 과학적으로 Stockholm Caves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얼음과 먼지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태양으로부터 열을 흡수합니다. 체이스는 얼음을 녹이고 구멍을 만듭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이 구멍은 일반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양환경 공동행동의 결과, 그들의 가능한 결과는 걱정입니다. 과학자들은 현재 이 구멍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보십시오. 노래하는 빙하. 남극 대륙에서 얼음을 발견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연구원들이 그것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놀랐습니다. 노래하는 빙하다. 로스 얼음. 그것은 남극 대륙에서 가장 큰 빙붕입니다. 프랑스를 합친 크기. 이 빙붕은 소리를 낸다. 이는 설원 위로 부는 바람의 진동 때문이다. 이런 선반이 방해받지 않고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인간의 귀는 이러한 소리를 들을 수 없지만 인간의 귀는 이러한 소리를 들을 수 없지만 natqueolv 닷 컴. 그러나 과학자들은 natqueolv 닷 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음악을 듣기 위한 지진 센서 나트 지오티브이 닷 컴. 그들은 그것을 극도로 슬프고 슬프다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은 환경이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십니까? 지금 공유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십시오. 그리고 좋아요를 남기고 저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